안녕하세요 여러분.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어요? 어, 코로나가 더 심해져서 여러분 만나뵐 줄 알았는데 이번 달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뵙게 됐어요. 어, 더위 많이 음, 더워졌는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, 이번 달에 저희들이 만들어 볼 거 어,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우선 오늘은 하바플라리움을 만들려고 해요. 하바플라리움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꽃을 용기에 넣어가지고 오일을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간단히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우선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음, 여러분들 이제 패키지로 다 이제 음, 받으셨죠? 거기에 이런 전구 모양의 용기가 있어요. 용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preserved가 어, 오랫동안 꽃을 보존하기 위해서 용액 처리를 한 preser, preserved 안개꽃이에요. 안개꽃, 그 다음에 수국, 수국꽃이에요. 그 다음에 얘는 어, 강아지풀. 그 다음에 어, 얘는 사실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어, 이름을 잃어버렸는데 <laughs> 여러분 되게 하늘하늘 거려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욕심을 내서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얘도 preserved로 용액으로 어, 만들어 놓은 꽃이에요. 그 다음에 음, 하바플라리움 용액이에요. 어, 그 다음에 다 한 다음에 어, 요런 램프 위에다가 이 용기를 올려놓을 거예요. 그래서 요것만 있으면 여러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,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. 우선 전구 모양의 용기예요. 그래서 용기에 뚜껑을 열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속뚜껑이 있어요. 그래서 속뚜껑을 꼭 잘 빼서 한쪽에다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먼저 뭘 넣어야 되냐면은 이 수국이에요. 수국을 여러분들 이렇게 피셔가지고 어, 밑에다 넣으시면 돼요. 우선은 이게 너무 크면은 가위로 잘라주세요. 잠깐요. 저는 안경을 <laughs> 끼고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뭉텅이로 되어 있거든요. 뭉쳐져 있으니까 요 정도, 요 정도를 이용해서 밑에 수국꽃이 피는 것처럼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어, 핀셋이 없으시면 여러분들은 나무젓가락으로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넣으시고 또 얘도 너무 많으면 줄기를 하나 잘라서 이렇게 넣어 주실 거예요. 제가 수국이랑 그 안개꽃을 넉넉히 넣었으니까요. 다 넣으시는 것보다 알맞게 넣으시는 게 좋아요. 여백의 미가 있어야지 예쁘거든요. 그래서 다 사용하시지 않아도 돼요. 들어있는 거. 자, 이렇게 밑에 수국꽃이 핀 것처럼 비어있는 곳도 찾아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게 preserved 용액에다가 보존 처리를 한 꽃이라서요. 어, 이렇게 넣어도 바스러지지 않아요. 드라이 플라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지면 다 부스러지잖아요. 근데 얘는 어, 이렇게 preserved 용액에 어, 보존 처리를 해놔서 만져도 부스러지지 않아요. 그래서 밑에 수국이 이렇게 깔린 것처럼 어, 이쪽이 조금 더 비었네요. 자, 한 번 더 넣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고요. 저는 그 다음에 안개꽃을 요 위에 이렇게 수국 밑에, 수국 밑에다가 세우려고 하거든요. 세워 놓으려고. 근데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이 용기 어깨 위로 올라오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어깨 라인 밑에까지만 꽃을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은 우선 잘라서 바깥에서 한번 이렇게 어, 대보세요. 요 어깨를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대보는 거예요. 보고 자르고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그래서 전 여기다 이렇게 좀 하나 세워줄래요. 세워줬죠? 그리고 밑에가 조금 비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짧게 잘라서 이렇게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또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정도 하고요. 저는 그 다음에 라그라스도 넣을 거예요. 얘도 좀 짧게 해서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해요. 자, 조금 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하늘하늘한, 음, 얘도 잘라서 들판에서 꽃이 피인 것처럼 여러분들 그런 상상을 하면서 집어넣어 봐주세요. 자, 그래서 잘 안 들어가죠? 음, 이게 좀 잘 안 들어가네요. 그러면 좀 이렇게 밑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. 자, 보이시나요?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하나 더 넣겠습니다. 뒤쪽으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, 어떤 순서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꽃을 예쁘게 어, 넣어주시면 돼요. 요 안으로. 그래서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. 그래서 저는 요 정도 하고, 음, 뒤에가 조금 비었나요? 비었으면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이게 너무 안, 잘 안 보이긴 하네요. 자, 근데 이게 넣으면, 오, 오일을 넣으면요 확 달라져요. 그래서 잘 안 들어갔으면 얘로 이렇게 조금 더 밀어 넣어주세요. 자, 어떤가요? 그래서 그 위에다가 저는 수국을 하나 띄워 볼래요. 자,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이렇게. 자, 전 요 정도 하고요. 음, 용액을 넣어 볼 거예요. 자, 용액을 넣으실 때는 어, 병을 기울여 가지고 천천히 넣어주세요. 천천히.
그래야지 기포가 생기지 않아요. 그리고 꽃이 자기 자리를 지킬 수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는 이 오일은 어 되게 그 점도가 조금 밀도가 높은 걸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꽃이 더 많이 잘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어디까지 넣냐면 어, 어깨에 있는 오, 이 용기의 어깨 부분까지만 넣을 거예요. 자, 점점점 차가, 차오르고 있죠? 그래서 끝까지 넣는 게 아니라 어, 제가 조심해서 넣는데도 이 지금 기포가 몇 개 생겼어요. 자, 요 정도 넣고요. 요, 이 기포 보이시나요? 이 기포가 사라질 때까지 뚜껑 덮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조금, 와, 여러분 용액 넣으니까 완전히 좀 달라졌죠? 자, 기포가 아직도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정리될 때까지 기포가 사라지고 이제 속 뚜껑 닫으시고 음, 꼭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겉에 뚜껑을 닫으시고요. 자, 요 램프에다가 여러분들 제가 램프하고 건전지를 따로따로 넣었어요. 패키지에다가. 그래서 뒤에 그 건전지 세 개 넣으시고요. 저는 이미 넣, 넣어 놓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올려 놓으시고 이렇게 불을 켜주시는 거예요. 불 한번 꺼볼까요? 와, 어때요? 되게 멋있죠? 음, 자, 그래서 여러분, 음, 여름에 많이 덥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어디 바깥에 외출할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바플라리움 만들면서 어, 이 덥고 괴로운 여름을 잘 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한 달 동안 잘 지내시고 다음 달에는 정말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날이 돌아왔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